안녕하세요. 베트남 여행을 준비 중이신가요? 저렴한 항공료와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한 베트남. 하지만 초보 여행자라면 꼭 알아둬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오늘은 베트남 여행 실수담을 바탕으로 한 완벽한 준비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출발 전 필수 준비사항. 여권 유효기간 확인. 여권의 유효기간이 육 개월 미만일 경우 입국이 거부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세요. 비자 준비. 십오 일 미만 단기 관광은 무비자이지만 그 이상은 비자가 필요해요. 현금 준비. 베트남 돈으로 환전을 미리 해두거나 달러를 준비하세요. 귀국 시 공항에서 가방 개수가 늘어서 갑자기 추가 요금을 지불하게 되었나요? 이럴 때 항공사에서 달러를 요구합니다. 베트남 동 외에도 달러를 비상자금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베트남의 문화적 특징 알기. 베트남 문화를 이해하고 가면 여행이 더 즐거워져요. 인사 문화, 합장하며 신짜오라고 인사해보세요. 베트남 사람들이 정말 좋아해요. 팁 문화, 팁은 필수가 아니지만 서비스가 좋았다면 약간의 팁을 주는 것이 예의예요. 복장 주의. 사원 방문 시에는 반드시 어깨와 무릎을 가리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최근 실수담 기반 주의사항 탑 오. 이제 실제 여행자들이 겪은 실수담을 바탕으로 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화폐 사기 주의. 이만 동 지폐와 오십만 동 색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거스름돈을 받을 때 꼼꼼히 확인하세요. 택시 사기 조심. 정식으로 운행하는 택시 그랩, 마이린, 비나선을 이용하세요. 짝퉁 택시는 적게는 바가지 요금에서 심하게는 범죄 피해 가능성이 있어요. 길거리 안전. 밤에는 최대한 대로변으로 다니시고 귀중품은 가방이나 옷가지 깊숙이 보관하세요. 오토바이 날치기가 정말 많아요. 여권 휴대 필수. 여권 및 체류 신분증 없이 지방 여행을 할 경우 벌금을 징수당하며 호텔 체크인도 불가능해요. 가짜 와이파이 주의. 잘 알려진 와이파이 네트워크 카페, 호텔에만 접속하고 검증되지 않은 출처에서 무작위로 앱을 다운로드하지 마세요. 실용적인 여행 팁. 마지막으로 베트남 여행을 더 즐겁게 만드는 팁. 교통, 그랩 앱 미리 설치하고 오토바이 택시 체험도 해보세요. 음식, 길거리 음식은 현지인이 많은 곳에서 드세요. 쇼핑, 벤탄 시장에서는 가격 흥정이 기본이에요. 여행 준비는 철저히, 여행은 신나게. 즐거운 베트남 여행이 되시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